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우리 기도하고 같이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예배 자리 가운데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에도 주님 함께 하셔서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주님을 또 만나고 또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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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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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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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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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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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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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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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괜찮아요.
골리앗 앞에서도 용기 있는 다윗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사자굴 속에서도 담대한 다니엘처럼
강한 믿음 가진 사람 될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폭풍우 속에서도 두려움 없는 바울처럼
강한 믿음 가진 않을래요. 나는 주의 어린이, 나는 주의 어린이.
잘했어요, 친구들. 자, 그럼 우리 이제 헌금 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헌금과 또 우리 감사한 마음으로 올려드릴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말씀 듣기 전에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이 주님께 예배드리러 나와서 찬양도 하고 헌금도 드렸는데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제 하나님 말씀 들을 건데 하나님 말씀 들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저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하는지 알려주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약속된 땅 가나안으로 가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나안 땅이 살기 좋은지 또 누가 살고 있는지 등등 한번 살펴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도자들 열두 명을 골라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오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이들은 모세의 말대로 가나안 땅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는지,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이렇게 열심히 살펴보고 사십 일 만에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사람들에게 가나안 땅에서 무엇을 보았는지 알려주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말하길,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 보고 온 사람들은 키도 엄청 크고 엄청 강해 보였어요. 성도 엄청 튼튼해 보였어요. 우리는 그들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겁이 났어요. 그래서 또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어요. 왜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와서 죽게 하는 거요? 차라리 이집트나 광야에서 죽는 게 더 나았을 거요. 이렇게 원망했어요. 그러자 그들과 함께 가나안 땅을 보러 갔었던 갈렙과 여호수아가 다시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라고 말했어요. 친구들, 우리도 이들과 같아야 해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눈에 보이는 상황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야 해요. 전에 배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들을 바치려 했던 것처럼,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사람들을 격려한 것처럼 우리가 보는 것에, 우리가 느끼는 것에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야 해요. 우리 친구들 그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잘 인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기도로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간 이야기를 보았어요. 눈에 보이는 상황에 또 귀로 들은 사람들의 말에 믿음을 저버리고 흔들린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눈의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믿음으로 이겨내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모든 상황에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우리가 느끼는 것, 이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저번 주 말씀 같이 해볼게요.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우리 이제 새로운 말씀이에요. 시편 구 편 십 절 뒷부분인데 같이 해볼게요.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시편 구 편 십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자, 우리 이제 한 주 동안 또 건강하게 잘 보내고 이번 한 주 우리가 보는 것, 우리가 듣는 것, 우리가 느끼는 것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음성과 또 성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해서 한 주 보내고 다음 주에 또 같이 하나님 예배하러 만날게요.